안녕하세요. 요가 강사 메이입니다. 오늘은 말초신경이 분포되어 있는 손끝, 발끝까지 자극하여 우리 온몸의 감각들을 깨울 수 있는 아침 요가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두 매트 위에 앉아주세요. 한 발 한 발 뒤꿈치 회음부 가까이 놓고 편안히 앉습니다. 한 손 한 손 가슴 앞에 합장 인사하겠습니다. 나마스테. 무릎 위에 손등 올려놓습니다. 자, 이제 허리를 곧게 펴고 두 눈을 감고 명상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숨 마시고 내쉽니다. 들려오는 파도 소리에 내 호흡을 맡기며 일 분간 잠시 명상을 하겠습니다. 오로지 파도 소리에만 집중해 보세요. 손가락 꼼지락꼼지락, 두 눈도 깜빡깜빡, 눈을 떠 정면을 바라봅니다. 양무릎 접어 바닥에 꿇는 자세로 앉습니다. 여기서 하나 주의할 것은 발 뒤꿈치를 세워 엉덩이를 그 위에 올려놓고 골반, 어깨, 발 뒤꿈치가 일직선이 되도록 앉는 것입니다. 자, 정면을 보고 앉겠습니다. 양팔 어깨 높이까지 올려 양손끝 옆으로 길게 뻗어냅니다. 손가락 하나씩 잡아보겠습니다. 엄지, 검지, 중지, 약지, 새끼손가락 한번 꾹 움켜쥐었다가 손목 밖으로 네 번 회전, 안으로 네 번 회전하겠습니다. 손가락 펴 쭉 뻗어냈다가 그대로 팔 내려옵니다. 양손끝은 바닥을 향해 계속 아래로 뻗어내는 힘 유지합니다. 오른쪽 귀, 오른 어깨 가까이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숨 내쉬며 왼쪽 귀와 왼쪽 어깨 가까이 마시며 제자리, 숨 내쉬며 오른쪽, 숨 마시고 제자리, 숨 내쉬며 왼쪽으로 내려갑니다. 마시며 제자리로 왔다가 턱끝 천장으로 올려 앞목 길게 늘려봅니다. 숨 내쉬며 턱끝 당겨 쇄골뼈 가까이. 다시 숨 마시며 턱끝 천장으로 쭉 뻗어 올립니다. 양팔은 좀 더 아래로 아래로. 숨 내쉬며 턱끝 당겨 뒷목 길게 늘렸다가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. 자, 이제 고개 멈추고 오른팔 왼팔 등 뒤로 돌려 손등으로 허리를 감싸고 어깨는 뒤로 아래로 끌어내려 귀와 어깨 사이 멀어집니다. 그대로 숨 마시며 오른쪽으로 목서클, 숨 내쉬며 왼쪽으로 내려갑니다. 한 번 더 숨 마시며 오른쪽으로 돌리고 숨 내쉬며 왼쪽으로 돌려 내려옵니다. 반대 방향 들어갑니다. 왼쪽으로 목서클, 숨 내쉬며 오른쪽으로 내려오고 다시 숨 마시며 왼쪽으로 돌려 올라가 숨 내쉬며 오른쪽으로 내려옵니다. 양손 불러 바닥 짚고 발등 바닥에 대고 잠시 휴식합니다. 쓰지 않았던 근육이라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. 잘 풀어주세요. 자극이 사라졌다면 다시 발 뒤꿈치 세워 그 위에 앉습니다. 열 손가락 쫙 펴서 내 몸쪽을 향하도록 바닥에 내려놓습니다. 숨 마시며 손바닥으로 바닥 당기며 가슴 앞으로 열어 뻗어냅니다.
숨 내쉬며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며 등 말아 멀리 뒤로 보내봅니다. 다시 숨 마시며 가슴 앞으로 내 손목과 팔 안쪽에 자극 느낍니다. 숨 내쉬며 손바닥 바닥 밀어내며 등 멀리 보내 팔 안쪽 면에 시원한 자극 느껴봅니다. 손바닥만 들어올려 동작 진행합니다. 숨 마시며 가슴 앞으로 등 오목하게. 숨 내쉬며 손가락으로 바닥 밀어내며 등 뒤로 멀리. 손가락과 손바닥에 좋은 스트레칭입니다. 숨 마시며 다시 등 오목하게 가슴 앞으로. 숨 내쉬며 손바닥 자극 느끼며 등 뒤로 멀리 보냅니다. 상체 제자리로 왔다가 이번엔 손등을 바닥에 올려놓습니다. 숨 마시며 등 오목하게 가슴 열어봅니다. 숨 내쉬며 손등 바닥 밀면서 등 뒤로 멀리 보내봅니다. 다시 숨 마시며 가슴 앞으로 쭉 내밀었다가 시선도 천장. 숨 내쉬며 다시 한번 등 뒤로 멀리 보내 내 손목 자극 깊게 느껴봅니다. 상체 세워 손 탈탈탈 손목도 빙글빙글 풀어봅니다. 자, 이번에는 양발을 앞으로 쭉 뻗어 앉습니다. 바닥으로 툴툴툴 털며 다리 근육을 풀어줍니다. 어깨 뒤로 아래로 끌어내려 상체 세웠다가 발끝 앞으로 보내며 포인, 발끝 내 몸쪽으로 당겨 flex. 다시 발끝 앞쪽으로 멀리 보내 내 다리 앞쪽 길게 늘어납니다. 다시 발끝 몸쪽으로 당겨 flex. 이번에는 다리 뒤쪽에 근육 자극 느껴봅니다. 다시 포인, 발끝 당겨 다시 flex. 다시 발끝 포인. 발가락 제자리로 돌아와 열 발가락 양옆으로 쫙 벌려봅니다. 다시 발가락 꼭 움켜쥐었다가 다시 열 발가락 쫙. 마지막 발가락 한번 꾹 움켜쥡니다. 발가락 풀어내 툴툴툴 털었다가 양다리로 툴툴툴 털며 양옆으로 벌릴 수 있는 만큼만 벌려봅니다. 양 발끝은 천장을 향하도록 놓습니다.
상체 한번 곧게 세웠다가 양팔 양옆으로 길게 뻗습니다. 왼손으로 왼 정강이 터치, 왼쪽으로 상체 굽혀 내려가며 오른팔 귀 옆으로 가져와 길게 뻗어냅니다. 시선도 천장. 가능하면 왼팔 꿈치 왼무릎 안쪽으로 내려놓고 무릎 밀어내는 힘으로 오른쪽 가슴 천장을 향해 더 열어봅니다. 이때 오른쪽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아래로 한 번 더 꾹 눌러줍니다. 내 상체 중앙이 왼다리와 일치하도록 몸 바닥 쪽으로 돌려내고 상체 한번 곧게 폈다가 앞으로 숙여 내려갑니다. 가능하면 팔도 앞으로 쭉쭉 뻗어내며 내 코끝과 정강이, 이마와 정강이가 닿을 수 있도록 합니다. 이때 양 발끝이 돌아가지 않도록 천장을 향할 수 있도록 신경 씁니다. 한 손 한 손 오른쪽으로 보내며 상체 중앙, 상체 오른쪽으로 보냅니다. 오른 팔꿈치 오른 무릎 안쪽에 내려놓고 왼팔은 귀 옆으로 쭉 뻗어냅니다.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. 오른팔 바닥이 힘들면 다리 위에 올려놔도 좋습니다. 왼 엉덩이 바닥으로 한 번 더 꾹 눌러봅니다. 상체 서서히 바닥으로 돌려내 가슴 사이 오른 다리가 올 수 있도록 몸의 정렬을 맞추고 허리 한번 곧게 폈다가 상체 앞으로 굽혀 내려갑니다. 가능하면 한 손 한 손 앞으로 멀리 보내며 내 이마와 정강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합니다. 왼 엉덩이 바닥으로 한 번 더 꾹, 양 발끝도 천장으로 향할 수 있도록 정렬을 맞춥니다. 한 손 한 손 몸쪽으로 바닥 짚으며 상체 천천히 올라옵니다. 정면 바라보고 골반을 앞뒤로 굴려서 풀어봅니다. 손바닥으로 바닥 당기며 내 가슴 앞으로 쭉 내밀고 내 엉덩이는 뒤로 뾰족해집니다. 한 손 한 손 멀리 바닥 짚으며 앞으로 숙여 내려갑니다. 본인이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도록 합니다. 발끝이 돌아간다면 돌아가지 않는 선에서 멈춥니다. 한 손 한 손 바닥 짚으며 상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다리 툴툴툴 털며 앞으로 가져옵니다. 다리 툴툴툴 계속 털어봅니다.
양무릎 접어 골반 아래 내려놓고 테이블 자세입니다. 열 손가락 쫙 펴서 바닥 단단히 움켜쥐듯 밀어냅니다. 숨 마시며 등 오목하게 시선 사선 멀리 바라봅니다. 소자세. 숨 내쉬며 꼬리뼈부터 말아 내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. 고양이 자세. 숨 마시며 배꼽 아래로 끌어당겨 내 가슴 좀 더 활짝 열어봅니다. 소자세. 숨 내쉬며 다시 등 둥글게 말아 천장으로 길게 솟아납니다. 고양이 자세. 숨 마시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발끝으로 바닥 짚고 엉덩이 들어 올려 down dog 자세입니다. 숨 마시며 양손으로 바닥 밀어내며 상체 뒤로 멀리 보내보고 숨 내쉬며 발 뒤꿈치 바닥으로 한번 더 꾹 눌러봅니다. 숨 마시며 아랫배 한번 깊게 수축했다가 숨 내쉬며 꼬리뼈 천장으로 더 뾰족하게 올려봅니다. 자, 숨 마시며 오른다리 천장으로 높게 뻗어봅니다. 숨 내쉬며 무릎 접어 코끝 터치, 등 둥글게. 다시 숨 마시며 천장으로 멀리 보냈다가 다시 숨 내쉬며 코끝 무릎 터치합니다. 숨 마시며 오른다리 천장으로 스플릿, 무릎 툭 접어 오른 골반 천장으로 열어내고 그 골반 뒤로 보내며 오른발 엉덩이 뒤로 내려놓고 엉덩이 바닥 터치. 숨 마시며 엉덩이 끌어올려 오른손을 머리 위쪽으로 뻗어줍니다. 우르드바 다누라아사나. 숨 내쉬며 시선 바닥, 오른손 바닥 짚고 오른발도 바닥 짚습니다. 플랭크. 그대로 숨 내쉬며 팔 굽혀 상체 일직선으로 내려옵니다. 차투랑가. 발등 바닥 팔 푸시업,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. 우르드바 무카 스바나사나. 그대로 엉덩이 들어 올려 발 반보 앞으로 down dog 자세입니다. 숨 마시고 내쉽니다. 다시 숨 마시고 내쉽니다. 숨 마시며 왼발 천장으로 높게 들어올려 스플릿. 왼무릎 잡아 코끝 터치합니다. 타이거. 숨 마시며 다시 천장으로 들어올려 스플릿. 숨 내쉬며 무릎 잡아 코끝 터치 타이거. 숨 마시며 다시 위로 길게 뻗었다가 왼무릎 접고 왼 골반 천장으로 열어봅니다. 골반 뒤로 보내며 왼발 바닥 내려놓고 숨 마시며 골반 다시 위로 끌어올려 왼손 머리 위로 길게 뻗어봅니다. 골반은 좀 더 천장을 향해 올려봅니다.
숨 내쉬며 시선 바닥, 왼손 바닥 짚고 왼 발끝도 바닥을 짚습니다. 플랭크. 그대로 팔 굽혀 내려옵니다. 차투랑가, 팔 푸시업, 상체 끌어올려 시선 천장, 다시 엉덩이 위로 끌어올려 down dog 자세입니다. 무릎 바닥, 발등 바닥, 엉덩이 내려놓고 아기 자세에서 잠시 휴식하겠습니다. 숨 마시고 내쉽니다. 숨 마시고 내쉽니다. 숨 마시며 상체 위로 들어 올려 정면으로 앉습니다. 맑은 기운으로 활기찬 하루 시작하세요. 인사하겠습니다. 가슴 앞에서 합장, 나마스테.